앵그리 윤선생입니다. 오늘은 새 정부에서 첫 삼 기 신도시 본청약 공급이 있어서 안내를 드리고, 어, 엘에이치에서 시행하는, 어, 지금부터 연말까지 엘에이치 청약 홈플러스에서 분양하는 이 분양 사항들을 전국에 걸쳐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첫 번째는 남양주 왕숙지구에서 천삼십 가구가 이천이십팔 년 팔월에 입주하는 물량입니다. 어, 그리고 후반부에 가면서는 전국적인 공공분양 약 일만 이천 호 정도 되는데요. 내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첫 번째 시행하는 삼 기 신도시 본청약이 이제 남양주 왕숙지구인데요. 남양주 왕숙지구라 하면, 음, 진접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진접에서 퇴계원 사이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게 이제 다음 달 사 일부터 남양수 이제 에이원, 에이투 블록 청약 신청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어, 지금 이제 이월 달에 고양 창릉을 했고요. 오월 달에 하남 교산, 부천 대장지구, 이제 이번이 네 번째입니다. 여기는 그 전용 면적 오십구짜리가 육백이십구 가구가 있고, 에이투 블록 같은 경우에는 사십육, 오십칠 가구, 오십오가 삼백사십사 가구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원래 이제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에 사전 청약이라고 해가지고 접수를 받았었죠. 어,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사전 청약 당첨자들이 그 본청약 이후에 남은 물량입니다. 그래서 특별하고 이제 일반 공급이 공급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곳은 이제 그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 가지고 전매 제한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다행인 것은 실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어, 무주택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소득이나 자산 같은 것들을 잘 꼼꼼히 확인하셔서 입주 자격이 충족되면 특별 공급하고 일반 공급에 중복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어, 칠월 이십오일 날 남양주 별내동에 전용 주택 전시관을 개관합니다. 이게 이제 삼 기 신도시 중 이제 최대 규모고요. 어, 이십육 일부터 이제 전시관이 오픈한다고 하네요. 어, 이게 이제 온라인 사이버 모델하우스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엘에이치 더블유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견본주택을 확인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 남양주 왕숙을 이제 칠월달 분양 공고가 뜰 것이고요. 어, 팔월 달에 이제 수도권만 주요 지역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아, 과천 주암지구 육백팔십육 가구, 그 다음에 의정부 우정에 오백삼십팔 가구, 그 다음에 이제 십이월에 가면 서울 마곡지구에서 나눔형 공공분양주택이 삼백팔십일 가구가 있습니다. 어, 이 지역이 이제 올해 이제 전체 일만 이천삼백 가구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수도권만 말씀드렸고요.
어, 정, 이번에는 이제 전국적인 부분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칠월에 이제 남양주 왕숙하고 진접 이, 동탄 이가 있습니다. 어, 동탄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신혼희망타운하고 분양전환 공공임대 등 다양한 형태가 공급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팔월에 공급되는 과천 주암하고 의정부가 있는데 이게 이제, 어, 천이백이십사 가구고, 어, 공공분양하고 이것도 이제 신혼희망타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마 이 지역은 그 과천 뭐 다 아시지 않습니까? 굉장히 좋은 지역이고 의정부도 경기 북부 지역에서는 좋은 지역이기 때문에 아마, 어, 핵심 지역이라서 굉장히 그 관심을 끌 걸로 예상이 됩니다. 구월 달에는 이제 원주, 남양주, 그다음에 울산, 시흥 이렇게 해서 이제 천삼백육십칠 가구가 역시 공공분양 희망타운 이렇게 해서 공급이 되겠습니다. 시월에서 십이월에는 김포, 금포, 대전, 청주 이렇게 해서 오천삼백육십삼 가구가 순차적으로 이제 공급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금년도에 이제 지금부터 하반기 전체를 보면 한 만 육천여 가구가 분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공공분양이죠. 어, 이걸 청약하시기 전에 꼭 확인해야 될 포인트가 있습니다. 일단 LH 청약 플러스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홈페이지가 들어가시면 공고문이 뜨게 되는데 그 공급 세부 내역하고 변동사항 같은 것들도 있기 때문에 모집 공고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중간에 이제 그 나온 것 중에 육 년 임대 후 분양 전환형도 있거든요. 요건 이제 화성 동탄 이에서 이제 처음 분양하는데요. 요 내용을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 그 옵션이 정확하게 안 나왔기 때문에, 어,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자기가 해당되는지, 해당이 된다면 육 년 임대 후에 이제 분양으로 자기가 선택할 수 있는 겁니다. 그냥 분양을 받을 수도 있고, 뭐 다시 나올 수도 있고, 그때 이제 뭐 그 당시에 이제 분양가가 어떻게 되냐가 중요하죠. 어, 그래서 이제, 어, 지금 이제 서울 강남 인접 지역인 좀 전에 말씀드린 과천, 뭐, 그다음에 의정부, 또 남양주, 뭐 이런 수도권 지역들은 아마 경쟁률이 굉장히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꼭 꼼꼼히 챙기셨다가 하시고, 어, 앵그리 윤선생 부동산에서도, 어, 시점이 가까워지면 다시 한번 정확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